자, 유튜버 친구들 반갑습니다. 이번 컨텐츠는 10레벨 멸화보석 뽑기 컨텐츠로 시청자분들의 9레벨 보석을 합성해가지고 10레벨 멸화보석이 뜨면은 10레벨 멸화보석 같은 경우에는 현재 64만 골드고 10레벨 홍염 같은 경우에는 28만 골드로 가격 차이가 좀 심해요. 그래서 아마 9레벨 홍염을 3개 사면은 46만 골드 정도 되는데 이거 가지고 이제 10레벨 멸화보석을 뽑으면 이득이고 10레벨 홍염을 뽑으면 손해예요. 그게 이제 로스트아크에 있는 도박 컨텐츠 중 하나인데 제가 또 마침 의자를 최근에 협찬을 받았어요. 근데 이제 협찬해 주신 곳이 클라우드백이라는 의자 업체인데 여기서 시청자분들한테 이벤트로 두 개, 의자 2개 정도를 지원을 해주신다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 지원을 받아서 진행하는 컨텐츠고 10레벨 멸화를 뽑으면 개이득이니까 그분들은 빼고 10레벨 홍염을 뽑으신 분들 중에서 두 분을 추첨해가지고 30만원 정도 되는 이 의자 제가 직접 써봤는데 뭐 절대 돈 받고 뭐 이런 거 아니기 때문에 광고 표시도 없고요. 그냥 받았는데 너무 편안합니다. 이거는 제가 좋다고 얘기할 필요도 없어요. 그런 뭐 계약 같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근데 진짜로 좋아서 이거를 나눠줄 수 있으면 너무 좋은데 이제 컨텐츠를 구상하다가 보석 뽑기로 하게 되었고요. 보시는 분들도 조금 더 재밌을 수 있게끔 커뮤니티에 모집글을 올렸는데 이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야, 이거 뽑을 돈으로 의자 사겠다. 홍염 뜨면 손해 아니냐 라고 하시는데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야 돼요. 10레벨 멸화를 뽑는다고 제가 뭐 떼가는 게 전혀 없어요. 이거는 단순히 10레벨 보석을 원래 뽑으려고 하셨거나 이런 걸 원래 즐기시는 분들 중에서 못 뽑았을 때 어느 정도 당첨이 될 수 있는 이런 이벤트를 하는 것 뿐이지 이거 못 뽑는다고 뭐 제 탓을 하시거나 그럴 필요가 전혀 없는 그런 컨텐츠예요. 그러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더 긴장되는데? 혹시 이거 원래 끼시던 건가요? 야, 이거 만약에 10레벨 멸화가 정말 재수없게 안 뜨면은 뭐 대체할 수 있는 보석이 있나요? 아, 혹시 10레벨 멸화 보석 뽑으면은 어떻게 쓰실 건지. 아, 10레벨 멸화가 뜨면은 레이지 스피어나 락으로 쓸 예정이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바로 한번 첫 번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으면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나이스! 그렇지! 야, 심지어 레이지 스피어로 나왔어. 그렇죠. 축하드립니다. 자, 첫 번째 시작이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가 아니에요. 제 덕분에 뜬 게 아닙니다. 그 말은 뭐냐? 안 뜨더라도 제 탓하시면 안 돼요. 운이 좋으신 분이세요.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뱀하신 것 같은데 혹시 이거 원래 끼시던 건가요? 아, barrack에 있는 보석을 다 합쳐왔다. 야, 이거 9레벨 이거면은 7레벨 보석이 9개씩 총 3개니까 3캐릭터 유기당했네요. 자, 그러면 한번 눌러보시죠. 제발!
용포 10레벨은 나름 미안합니다. 그래도 아직 의자 당첨 그게 남았어요. 제가 얘 적어 놓을게요. <laughs> 빡종하셨어. 자, 어제 사셨어요. 자, 지금 멸화 한번 떴고 홍염 한번 떴습니다. 기분이 어떠신가요? 멸 뽑는 꿈 꿨다고요? 눌러보시죠. 간다! 나이스! 멸홍멸! 와, 지금 현재까지 두 번. 이거 원래 뭐 끼시던 건가요? 148골드 남았는데 0 끓이신 것 같은데? 아, 방금 사셨어요? 자, 한번 눌러봐 주시죠. 와, 멸화! 좋아요. 자, 다음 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보입니다. 충분히 계시고, 이거 10멸 뜨면 혹시 충분히 주십니까? 오케이, 바로 가시죠. 제발! 나 잠깐만! 나이스! 야, 오전 4승인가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운은 내가 없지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운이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 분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 이 흐름 이어가지고. 자, 지금 이제 건슬이시고, 아, 근데 골드가 그냥 보니까 좀 사장님 스타일이신데 평소에도 혹시 10멸 뽑기를 좀 즐기시는지. 아, 10레벨은 처음이시고 골드가 굉장히 많으신데 10멸 뽑으시면 혹시 쓰실 건지 아니면 파실 건지. 쓸 생각이시구나. 건슬에. 자, 준비된 사수로부터 격발. 괜찮아요. 왜냐면 지금 의자가 두 개가 있는데 남은 사람이 지금 두 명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30만원 상당의 의자를 받을 확률이 지금 현재로선 100%다. 아직 희망의 끈 놓지 마세요. 이게 전체적으로 10홍 뜨신 분들이 종료를 빠르게 하시네. 아까 1615 건슬, 뭐 이건 뭐 그냥 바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어차피 뜨면 안 낄 거잖아요. 뭐 낄 자리가 없으시니까 1승 5패라고요? 좋습니다. 2승하게 해드리겠습니다. F2 한번 누르고 하세요. 머스카 바로요. 엔터. 엔터 안 했죠? 엔터였어요? 마우스 클릭이었어요? 엔터라고 했잖아요. 탈락. 엔터라고 했는데 왜 어째서 마우스 클릭을. 자, 지금 보시면 두 번이신가요 혹시? 두 번 할 수도 있다고 하셔가지고, 아, 근데 한 번으로 바뀌어가지고 첫 번째 걸로 하실래요? 두 번째 걸로 하실래요? 아니면 한 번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특별히 선택 기회를 드릴게요. 오케이, 첫 번째 걸로 고! 이 홍홍홍이 이제 유전학적으로 봤을 때 O형과 O형이 이제 자식을 낳으면 O형밖에 안 나오거든요. 자, 이거는 혹시 뽑으시면은 쓰실 생각이신가요? 아니면은 파실 생각이신가요? 포커스 샷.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쯤 되면 한번 뜰 때 됐다.
이게 또 유전학적으로 봤을 때 이제 홍홍홍이 <laughs> 이분도 이제 또 홍홍홍인데, 자, 유산 스카우터신데 혹시 뽑으면 끼시나요? 아, 기술 스카우터. 아, 지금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끼실 생각이신지 파실 생각이신지. 3월 밸런스 패치 보고 기술 망하면은 그때는 이제 유산의 힘을 좀 빌릴 생각이시구나. 좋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가보시죠. 잘 안 뜨긴 하네. 아, 이분도 이틀 동안 회랑 150판 돌았습니다. 제발 그 간절함, 염원 담아가지고 한번 해보시죠. 염원을 담아서. 지금 신멸이 잘 뜨다가 지금 연속으로 4홍인 것 같은데? 야, 근데 이거 홍염이랑 멸화랑 이거 확률 맞아? 일단 아쉽지만 이따가 의자라도 꼭 구멸 구홍 준비되어 있어요. 얘 한번 반전이 좀 필요하거든요. 반전 한번. 그렇지. 지금 정성껏 우클릭으로 안 했고요. 반전 좋았습니다. 지금 또 이분도 기도 중인데 지금 저도 이 마음 압니다. 좋았어. 평균 회귀란 존재한다. 결국 이 확률이란 게 결국에는 50%로 가까이 가고 있다. 자, 10홍 끼고 계시는 바드신데 10멸 뜨면은 갖다 파실 건가요? 인파이터요. 방금 인파분이 10멸 하나 뽑으셨거든요. 가자 가자. 혹시 거기서 뛰어내리시려고 <laughs> 아니, 웃으면 안 되는데 바로 빡종하는 게 왜 이렇게 웃기지? 한 번 더 하신다고요? 한 번 더는 상관없어요. 꼴 받아서 한 번 더. 오케이. 캄디님 아까 10홍 뽑으셨는데 구멸을 하나 섞어서. 근데 혹시 이거 끼고 계시던 건가요? P 눌러봐요 당신. 여러분들 도박이 이렇게 위험합니다. 이렇게 무서워요. 딸내미를 어떻게 보냐 이제. 말리고 싶지만 결국 결과론이에요. 10멸이 뜬다? 그럼 이득이야. 뜻대로 하십시오. 좋아, 정성껏 한 땀 한 땀. 좋아, 아까 인파분도 이렇게 해가지고 타닥 해가지고 떴거든요. 잠깐만요. 화질이 잠깐만, 화질이 너무 화질 구지여가지고. 됐어요. 돌아왔어요. 고. 아, 근데 어떻게 확률이 이렇지? 자, 여러분들 10레벨 보석 뽑기 이거 뭔가 확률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반반은 아닌 것 같은데. 좋습니다. 홍, 홍, 홍으로.
마지막에 10레벨 멸화보석. 감사할 필요 없습니다. 이거는 제 운이 아니에요. 그냥 루르 엔젤님의 운이었습니다. 아마 이분이 마지막이신 것 같아요. 야, 뭐야, 지금 7승 11퍼래. 7승 11패면은 여기서 그래도 하나쯤은 또 떠줘야 사실상 이게 좀 평균 회귀가 아닌가. 과연! 그렇지, 마지막에 이 떠줘야 사실상 좀 그게 맞긴 하지. 6승 1패라고요? 이건 내가 빨리 꺼야겠다. 자, 그러면은 이 클라우드백 약 30만원 상당의 의자를 받아가실 두 분 사다리 타기 시작하겠습니다. 따라라라라라라라 4번 칸디님 축하드립니다. 따라라라라라라라라 8번 끝! 이렇게 해서 일단 10레벨 멸화보석 뽑기 컨텐츠 진행해봤는데 도박이 이렇게 위험합니다. 근데 방송 컨텐츠는 방송 컨텐츠고 뭐 저거 제가 뭐 개입한 게 전혀 없기 때문에 그냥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석 뽑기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 구매하세요. 그럼 끝!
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뽕뿅 뽕뾰로로로 크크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오랑 똥똥.